오늘 재밌는 놀이가 됐어요. 우와! 재밌는 이야기가 뭔지 궁금하죠? 랄랄랄랄랄랄랄랄랄. 야, 내가 무슨 가마인 줄 아냐? 응, 가마야. 우와! 키키. 올라가야! 갑자기야! 너무 놀랐잖아. 나도 한 대 맞았다. 그런데, 이상한 날이 점점 다가오고 있었단 말이다. 응? 오늘따라, 어디지? 신난 하루가 보내진대. 으아, 저게 뭐야? 나도 잘 모르거든. 야, 디! 미안, 미안, 미안. 내가 좀 허투렀어. 짜잔. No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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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o. 나도 이거를 보면 돼. 아! 강림이, 그래, 강림인 줄 알았다. 신비, 신비, 아! <laughs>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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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키키키키. 너무 화를 내는 거. 아! 아! 너무 웃긴 거 아닌 것 같은 느낌? 화가 나다! 이거 역시나. 이거 어디서? 야! 키키키키. 이거 뭐야? 키키키키키. 와, 구묘귀 어디서 맞당? 여건가? 야, 너 와. 아! 구묘귀, 냐옹! 아! <laughs> 역시 누구게 또? 나 누구다? 분노해. 냐! 분노해. 여기입니다. 역시 여기는 오늘의 최고가 나게. 야, 나 한 번도 안 나. 야, 너 100번 넘게 했다? 맞아. <laughs> 맞아, 맞아. 뭐? 키키키. 100번 넘게 했다는 건 이해가 안 돼. 아우, 내 차례. 아, 알았다.
뭐야, 이거? <laughs> 아, 아니. 내 차례. 와, 신비. 어쩌면 100번 이거 뭐지? 자자자자자, 이거. 자세히 설명하셔야 돼! <laughs> 자세히 설명해줘야 하는데. 네, 금비는 오늘 하루 재미있게 보냈네요. 무엇이라? 대 얘기하는 거야. 어! 예! 나 한 개 가지게 됐다. 안 돼! 예! 또. 이렇게, 이렇게. 안나! 아, 어. 가은이가 꼭 해야 해. 가은이가. 뭐? 가은이 누나? 가은이 언니는 좀 섭섭할 것 같은데? <laughs> 아니야, 난 괜찮아. 이렇게. 짠! 야! 키키키. 드디어 물렸네! 왜 저를 안 빼세요? 저를 해야게. 아! 갑자기 소리를 빽 지르네요. 아, 부러진 고깃집을 피규어를 찾아라. 응? 피규어는 갑자기 왜요? 짜잔. 으악! 빨리 하지 않고 뭐하다! 야, 지금 명령이냐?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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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 아, 계속 이거야, 지금. 으악! 으악! 안 돼! 난 어차피 이거거든. 어떡하지, 지금까지 이거 뭐지? 이거 뭐야? 그림들 <laughs> 나누면 언니! 야, 디디! 어떻게 돼! 어떻게 돼, 갑자기? 오, 뭐지? 이상한 거 있긴데. 아! 뭐야, 뭐. 아! <laughs> 깜짝 놀랐다. 한국내 마치 슈너 없나요? 안 꺼봤네! 마치 슈너 있다만. 와, 이게 뭐야, 이게. 누나! 왜 자꾸 누나, 누나 소리를 질러? 오늘 더블에 대해 알아보았어요. 이게 더블이라는 거 몰랐죠? 아! <laughs> 웃겨 죽겠네, 짱. 어? 응? 응? 이건가? 으이! 아, 내가 이걸 뽑았어. 아! 이게 뭐이?
이거 나와요. 협잡해 죽겠네요. 아니, 아샤아샤, 나 한 대? 한 대? 나는 금비네. 야! <laughs> 나는 금, 아우, 이걸. 아, 이거 누구심? 아! 대박. 아니, 나를 보고 있는데. 아니, 관련된 거 뽑지 마, 그 대신. 내 차례. <laughs> 관련된 거 뽑지 않을게, 진짜로. 아쉬, 아쉬. 창고도 보죠. 나 가은이 좋아해. 가은이 거 뽑을 거야. 기기기. 아, 안 돼. 내 가은이. 내 소중한 가은이. 나는 누굴까? 아! 이거 뭐야? 도플갱어. 그건 필요가 없겠죠. 이거 뭐지? 이거 뭐지? 일단 넘어가도록. 그 다음 전데요. 한두 번 엑실 건데. 한두 번 엑실을 받으셨습니다. 키키키. 엑실 받으셨습니까? 내 차례! <laughs> 아, 하자마자 신비가 갑자기 나오는 게 어딨어. 하자마자 신비가 갑자기. 와! 대박. 여기였나? 아, 모양이 다르신비. 뭐야? 뭐야! <laughs> 모양이 다르신비. 여기. 으아! 이거 내가 할 일이 아니었는데. 신비 여기 있었네. 내가 할게. 신비인데 궁금해 죽겠다는. 신비 어떤 거 할까? 이거 할 거야, 대박. 예! 가은이 누나랑 하리 누나 또 그 다음에 신비만 남았네요. 그러면 끝. <laughs> 이제까지 내가 할 일이야. 갑자기 소리 지르지 마시요. 네. 강림이 씨? 강림이 씨! 강림이 씨라 하는 거 아니다. 강림이 형이라고 해야 한다. 아! <laughs> 그럴 줄 알았다. 나 그래. 뭐야?
까나 그런 거 아니야. 너 뭐야? 사탕끼리 뽑는 거 아니죠? 어. 아, 빨리 뽑아. 사탕끼리 뽑으면 안 돼. 와, 대박. 예이. 와우. 나 두 개다. Oh yeah. 내가 이기겠다. 너 이기겠다. 흥, 칭찬 고맙지만 그래도 현명할게. 우리 가은이가 이겨야 한단 말이야. 누나는 가은이 누나 생각밖에 안 하네. 뭐 싫어? <laughs> 아무래도 난 그냥 끊을게요. 진짜로. 야! 아씨, 아, 미안, 미안, 미안. 이마.